안녕하세요, 프렌즈캠핑카입니다. 오늘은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19년형 49,000km 주행한 5인승 캠핑카 차량 소개드리겠습니다. 차량 스펙부터 좀 소개를 드리면요, 이 차량은 5밴 베이스로 제작이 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속도 제한이 없고 자동차세도 6만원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어마어마한 장점이 있습니다. 남양주 소재의 카인드 캠핑카라는 업체에서 이제 제작이 되었고요. 최초 출고가는 4,600만원 상당입니다. 현재까지도 세세한 AS는 이제 본사에서 아직도 무상으로 받으실 수 있다고 하고요. 현재 광택 및 실내 클리닝 등 이제 상품화 작업 맞춰서 이제 저희 전시장에 이제 입고가 된 상태고요. 하나씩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게 저 위에 있는 팝업 텐트죠. 그리고 이 앞으로 대형 수동 어닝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는 이 태양광 충전 MPPT 방식 100W solar 패널 설치되어 있습니다. 팝업 텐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터치로 이제 개폐를 할 수 있고요. 이 사방에 이런 유압식 쇼바가 들어 있어서 올려주시기만 하면 바로 이제 기립이 되는 그런 모델입니다. 안에 너비는 성인 두 분 취침하시기에도 충분하시지만 성인 한 분, 아이 한 명 이런 식 취침하시면 충분히 널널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팝업 텐트를 닫게 되면은 이제 이런 모양이 되고요. 현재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신품급으로 이제 4짝 전부 다 장착이 되어 있고 거의 트레드 90% 이상 남아있는 신품입니다. 이어서 내부 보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서 이제 들어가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트렁크에 이렇게 조명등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배전반, 그리고 여기 각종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전기장치를 제어하게 되는데, 이 차량은 지금 2kW 인버터, 캠핑용 배터리 200A, 그리고 주행 충전, 그리고 이쪽에 한전 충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침상이 지금 이 시트가 침상으로 지금 변환하기 전인데요. 이 가운데 까만색 부분에다가 테이블을 연결해서 이제 테이블을 사용하실 수 있고, 이 2열 시트가 이 카인드 캠핑카에서 이제 독자 개발한 슬라이딩 시트인데요. 이 시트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이 등받이가 이제 3단계로 이제 각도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조금 더 눕히실 수도 있고요. 제가 지금 혼자 촬영을 하고 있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보시게 되면 지금 시트가 앞으로 이동을 했죠. 여기 레일에 맞춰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앞뒤로 이제 충분히 이제 이동을 하실 수 있고, 이제 침상으로 변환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전체 이제 침상으로 변환이 된 모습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그냥 한눈에 보셔도 굉장한 공간감이 있고, 성인 두 분 취침하시기에도 오히려 남을 정도의 공간이 이렇게 연출이 되게 됩니다. 뒤쪽에서 보시게 돼도 깊이감이 상당하죠. 이게 타사 제품이지만 역시나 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타사 제품 보면 배울 점이 많다고 이렇게 한 번씩 생각이 됩니다. 좀 이어서 실내 설명을 조금 더 드리면, 이 가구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1등급 천연 무늬목으로 일단 제작이 되었고요. 에바스 2D 무시동 히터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정말 잘 되고요. 엄청 따뜻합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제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LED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 엠보싱 시공되어 있습니다. TV는 이제 24인치의 이제 스마트 TV가 들어가 있고요. 이제 유튜브나 넷플릭스 아니면 핸드폰 연동하셔서 이제 TV 편하게 시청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냉장고는 이제 차량 구입하시는 고객님께 바로 이 제품입니다. 50만원 상당의 그 모비쿨 냉장고 장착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석 쪽에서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량 보시게 되면은 계기판에 키로수 49,280km, 일단 지금 현재 정확한 키로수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차량이 이제 스타렉스 치고 지금 옵션이 좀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일단 핸들 리모컨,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고요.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전부 다 이렇게 통풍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오디오, 그리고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어느 정도 이제 표현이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 시트 컨디션이라든지 이제 실내 내장재, 뭐 크게 해짐이나 뭐 오염 같은 거 없이 잘 보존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차주분께서 그래도 이제 깔끔하게 이제 운행을 하신 거를 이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액티브 에코, 그리고 이제 핸들 열선까지 옵션이 좀 많이 있습니다. 반대쪽에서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정말 깔끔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이죠. 이전 비용 및 각종 부대 비용 전체 포함 3,190만 원입니다. 3,190만 원이고요. 추가 비용 일체 없습니다. 추가 궁금하신 점은 그 위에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알림, 좋아요, 구독 설정하셔서 캠핑카 업데이트되는 캠핑카 소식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